네, 계속해서 선종범 전문가님과 함께 보험 토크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험 토크 주제는요. 이대 혈관 질환 진단비 집중 탐구 시간인데요. 어, 이대 혈관 질환 하면은 뭐 뇌출혈, 급성심근경색 뭐 이런 것들 아닌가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들 알고 있는 부분은 뇌출혈과 급성심근경색, 그럼 나는 뇌와 심장에 관련된 보험을 완벽하게 담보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런지를 오늘 제가 자세하게 오늘 시청자, 어, 보험 주치의에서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자세하게 오늘 한번 탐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뇌 쪽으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자, 뇌혈관 질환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동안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봤을 겁니다. 그런데 도대체 뇌출혈 구 점 오, 뭐 뇌졸중 육십칠 점 이, 뇌졸중의 삼십일 점 팔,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야 라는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뇌혈관 질환을 백 퍼센트로 봤을 때 보장명의 뇌혈관 질환 그러면 백 퍼센트를 다 해준다는 게 담보가 얼마야 라고 하는 거고, 어, 내 증권에 봤더니 뇌출혈 그러면 이건 뇌출혈은 뭡니까?
네.
뇌혈관 질환 백 퍼센트 중에서 구 점 오 퍼센트밖에 해당이 안 돼 라는 부분이니까 범위가 굉장히 좁은 거죠.
아, 적네요. 네.
생각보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부분이 첫 번째가 생보사, 예전에 많이 팔았던 생명보험사의 상품들 대부분이 다 급성심근경색의 뇌출혈 딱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보험은 뭡니까? 내가 전체 보장, 질병의 그 보장이 백인데 그중에 구 점 오 퍼센트밖에 보-, 보장을 안 해주는 그런 뇌혈관, 그 뇌질환 담보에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연배가 드신 분들은 아마 뇌혈관 질환 전체를 가입하려면 보험료가 꽤 비싸기 때문에 최소한 뇌경색이 들어가 있는 뇌졸중은 들어야 된다라는 개념입니다.
맞아요.
반드시 이렇게 가입을 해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음.
뇌혈관 질환과 씨아이 중대한 뇌졸중은 또 무슨 차이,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
네.
자, 뇌혈관 질환에서 뇌졸중 육십칠 점 이 퍼센트 많이 되는 거잖아요.
중대한. 네. 그렇죠.
그런데 씨아이 중대한 뇌졸중이래.
제가 봤을 때는 중대한이니까 웬만한 건 보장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입을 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차이가 뭔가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보시면은 씨아이, 씨아이가 영어로 뭡니까? 크리티컬입니다. 크리티컬.
네.
크리티컬을 보통 보면 그 우리 엠씨님은 그걸 중대한이라고 혹시 해석을 하십니까?
네, 뭐 중요한 치명적인 이런 거 아닌가요?
아, 저는 봤을 때 여기에 만약에 씨아이를 중대한 질병이라 안 하고 치명적인 질병이라고 했으면은 아마 보험을 가입을 다 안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치명적인 건 뭡니까? 치, 사람에게 치명적인 어떤 상태가 되었을 때만 보험금을 주겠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보험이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보험회사에서 약관에서 정한 뇌졸중에 들어가더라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일 때만 줄 거야 라고 딱 정해놓은 겁니다.
음. 어.
그런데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뇌경색, 뇌출혈, 뇌졸중 진단 후에, 자, 뇌경색과 뇌출혈이 주로 뇌경색에 포함되는 부분인데 뇌졸중 진단 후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영구적인, 신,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손, 이건 뭡니까? 이십오 퍼센트의 장애가 확정돼야지만 돈, 보험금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네.
이거는 뭡니까?
되게 받기 힘든 겁니다.
그렇죠. 이십오 퍼센트면은 많이 심한 건데, 근데 적은 질병으로도 보장을 받아야 보험의 의미가 더 주, 어, 제대로 작동을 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험을 어 저기 그 뇌혈관 질환의 뇌졸중의 삼십일 점 팔, 뇌졸중, 그다음 뇌출혈 이렇게 하는 이유는 조금 살짝 경색이 왔을 때 보험금을 받아서 충분히 그 건강 상태를 유지하면서 치료를 한 다음에 뇌출혈을 안 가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뇌출혈은 피가 터지어 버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불구하고 자꾸 저런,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씨아이 중대한 뇌졸중은 보험회사에게 유리한 조건을 만들기 위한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말 땡땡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본격적으로 뇌혈관 질환 어떤 건지 좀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뇌혈관 질환 분류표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습니다. 즉 코드는 뭡니까? 의사가 아이 코드에 대한 부분을 확정을 시켜주는 건데 일 번, 이 번, 삼 번 지주막하 출혈 아이 육십, 뇌내, 뇌의 뇌출혈 아이 육십일, 그다음에 기타 비외상성 두 개 뇌출혈입니다. 즉 뇌 안에서 혈관이 터져서 피가 터졌을 때가 뇌출혈, 말 그대로 출혈입니다. 그게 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럼 그보다 좀 넓은 게 뭡니까? 사 번부터 육 번입니다. 뇌경색증. 뇌경색을 유발하지 않는 뇌 뭐 중에 폐쇄 및 협착 또는 뇌경색을 유지, 유발하지 않지만 대뇌동맥 폐쇄 및 협착. 협착은 뭡니까? 좁아지고 붙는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랬을 때 해주는 건데 대표적인 부분이 뭡니까? 전체 뇌혈관 질환 중에서 약 오십 퍼센트가 뇌경색 환자들입니다.
네.
그런데 뇌출혈에 가입한 사람들은 뇌경색이 왔다. 우리가 흔히 봤을 때 약간 왔다 갔어.
음.
아니면 이쪽이 좀 저리저리 했을 때 뇌경색이 됐을 때 보장을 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잘 못 받겠죠.
못 받습니다.
네.
그래서 뇌출혈 나 삼천만 원 들어가 있어, 오천만 원 들어가 있어. 그런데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출혈이 됐을 때만 오천만 원을 받는 거죠.
아, 네.
그리고 뇌경색, 흔히 말 뇌경색이다. 아, 못 주는 거야. 그러면 얼마나 실망감이 투했습니까? 그래서 뇌출혈과 뇌경색이 있는 뇌졸중 합쳐서 뇌졸중은 육십칠 점 이 퍼센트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 것이 뇌졸중의 삼십일 점 팔 퍼센트를 보장을 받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뇌혈관 질환이 백 퍼센트가 돼 있는 뇌혈관 질환 담보를 받아야만 되기 때문에 삼십 대, 사십 대까지는 뇌혈관 질환을 반드시 최소 천만 원 하시고 뇌졸중은 이천, 급성심근경색 삼천에서 두껍게 가지고 복층으로 하는 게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는 뇌에 관련된 부분에 어떤 질환이 오면 난 다 담보가 돼 하는 사람은 뭡니까? 뇌혈관 질환 백 퍼센트, 뇌혈관 질환의 담보에 보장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고, 최소한 사십, 오십 대는 뭡니까?
네.
뇌경색은 가입되는 뇌졸중까지는 포함이 돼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나이에 따라 뇌혈관 질환 좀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어, 심혈관 질환은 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심혈관 질환 딱 두 가지가 되겠죠. 급성심근경색과 씨아이 중대한 급성심근경색은 어떤 차이가 나고, 그다음에 심혈관 질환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심혈관 질환 전체에 관련된 부분은 백 퍼센트가 다 되면 허혈성 심장질환이라는 특약에 가입해야 됩니다.
아, 네.
근데 대부분의 부분의 그 시청자들 가지고 있는 보험이 뭐냐? 급, 중, 그 급성심근경색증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딱 돼. 그러니까 나는 심장보험이 다 돼 있어 라고 하는 부분 잘못되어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저 부분을 좀 어, 줄여야 돼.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협심증 어디에 해당됩니까? 급성심근경색에 안 들어갑니다.
어, 그럼 어디에 들어가나요? 네.
심혈관 질환에 들어갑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뭡니까? 씨아이 중대한 급성심근경색증, 그 급성심근경색 구 점 오 퍼센트인데 불구하고 더 적게 조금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협심증이 나왔습니다. 협심증 같은 경우도 주변에서 좀 몇 번을 들었는데요. 이게 보장이 어떻게 되고 어떤 병인지 좀 궁금해지거든요.
협심증 우리 흔히 많이 들었잖아요. 아까 말한 급성심근경색증에 해당하지 않는 심혈관 질환, 허혈성 질환인데 저 부분은 뭡니까?
네.
동맥경화에 의해서 그 혈관이 좁아지면서 심장 기능 저하가 나타나는 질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슴이 갑자기 통증이 온다든지 흔히 말하는 즉 마비가 오지 않는 부분에 심장 관련된 부분은 협심증인데 그 부분이 급성심근경색 안 된다는 부분을 꼭 확인하시고 내 증권에 이게 있다?
네. 음. 네.
자, 그림상에 보시면 이게 좀 협착이 더 줄어들고 있죠. 그 부분을 협심증을 하기 때문에 내 보험은 협심증이 되나 안 되나를 꼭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네. 음. 네, 자, 협심증까지도 알아서 이제 잘 아셨으니까 어떤 보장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어떻게 범위를 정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협심증 환자 수가 매년 늘어난다는 보고가 있었다면서요.
자, 표에서 보듯이 이천십이 년도에 오십오만 명 환자가 지금 육십사만 명까지 늘어나고 있고, 최근에 뇌혈관 질환으로 해서 어, 그 사망자 수가 심혈관 질환보다 더 많았었는데 십삼 년도부터 뒤집어졌습니다.
네.
심혈관 질환이 훨씬 더 사망자 수가 높아져서 그래서 암, 심혈관, 뇌혈관 질환 순 사망, 한국인의 삼 대 사망 원인이요.
어. 네.
그러니까 그만큼 협심증에 들어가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에 관련된 부분에 어, 진단비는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네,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대한 급성심근경색증, 정, 그 진단하는 데 있어서 확정 기준에 또 정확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중대한, 크리티컬에 관련된 부분은 중대한이라는 걸 이걸 바꿔서 치명적인 급성심근경색증이라고 딱 바꿔놓고 보면은 보이죠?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심근 조직의 비가역적인 괴사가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발병 당시에는 같은 급성심근경색증인데 반드시 두 가지 특징을 모두 보여라. 그게 뭡니까? 전형적인 급성심근경색 심전도 변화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되어 있습니까?
네.
생물학적 표지자의 급성심근경색 나타내는 변화를 보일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두 가지가 모두가 다 와야지만이 중대한 치명적인 급성심근경색, 씨아이 급성심근경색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담보가 부족하고 받을 확률이 적기 때문에 민원이 최고로 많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보험하면은 작은 질병도 좀 보장을 받아야 의미가 있을 텐데 씨아이 중대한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참 투자자들, 그러니까 보험자들한테 그 좀 더 중대한 치명적인 보험이 돼서 좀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뭡니까? 이러이러한 부분의 심혈관, 협심증에 관련되면 다 안 된다고 딱 명기가 돼 있기 때문에 보통 어, 나 가슴이 아파서 이렇게 치료받고 협심증이 왔어. 근데 안 해준대. 그런 실망감. 그래서 중요한 게 뭡니까? 기본적으로 중대한은 중요한 important가 아니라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은 뭡니까? 왠지 모르게 치명적이고 뭔가 그 핀셋을 꼽는 그것만 해주겠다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될 담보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씨아이 보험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씨아이 보험에 제대로 알고 계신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씨아이 보험 제대로 알고 계십니까 하는 부분인데 어, 이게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일반 담보 대비 보장비가 한정돼 있고 반드시 확인해 볼 보험인데 약관상에 정해놓은 해당되는 사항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뭡니까? 중대한 뇌졸중과 중대한 심근경색이 있는데 중대한 뇌졸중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신경학적 결손이 있어야 준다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중대한 심근경색은 뭡니까?
네. 그렇죠.
심근조직의 비가역적인 괴사를 동반해야 된다. 그리고 아까 두 가지 형태의 반드시 동시에 그런 부분이 발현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받기가 되게 많이 힘들고 받으려고 하면서 싸움도 많이 했던 민원이 가장 많았던 부분이 씨아이 중대한 급성심근경색과 중대한 질병이 되겠, 중대한 뇌졸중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아이 보험.
가장 부분 보-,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어로 써 있는 부분을 저거를 critical illness, 즉 치명적인 질병이라는 부분을 꼭 아셔야 됩니다. 중대한은 절대 중요한이 아니고 치명적인 critical illness라는 부분이고, 그래서 씨아이 보험은 도대체 건강보험이야 종신보험이야? 어디 갔습니까?
둘 다 애매하네요. <laughs> 네.
씨아이 보험은 종신보험입니다.
아, 네.
종신보험에다가 건강보험에 대한 부분에 사망보험금을 선지급하는 부분에 생존해 주기 때문에 보험료도 종신보험보다 보험료가 이십 퍼센트나 비쌉니다. 삼십 퍼센트 비쌉니다. 그러니까 종신보험도 안타깝다고 하는데 그 보험료보다 씨아이 건강이라는 부분을 붙이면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보험료를 올려놨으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는 어디 종신보험은 우리 안 했으면 좋겠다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네, 어, 씨아이 보험 드신 분들은 좀 지금 귀를 쫑긋 세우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씨아이 보험이 왜 중요하냐? 다음 장을 보시면은요. 중대한 질병, critical illness란 건 딱 뭡니까? 중대한 질병, 중대한 수술, 중대한 화상 부식입니다. 저기서 화상 부식은 뭡니까? 이 도 이상의 전체 면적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화상을 입어야지 된다는 부분일 때 저 부분을 받기 하는 건 굉장히 많이 힘들고, 그다음에 팔 종의 수술, 저 부분도 큰 관혈 수술을 얘기하기 때문에 되게 어려운 부분이고, 중대한 질병은 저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섯 가지의 질병입니다. 암, 급성심근경색, 뇌졸중, 말기 심부전증, 말기 간질환, 말기 폐질환. 되게 어려워요. 그런데 저게 가장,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저 부분 중대한 질병 하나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 중에 하나만 걸려도 보험금을 한 번만 주고 안 준다는 게 납도 조건이 나빠요.
어, 네.
그래서 다음 장에 보시면은 보험금을 어디서 어떻게 받을까? 비교를 해보면 깜짝 놀랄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가 삼 대 중대질병에 관련된 부분을 관련돼서 암, 뇌졸중, 급성심근은 각각의 특약으로 암은 암이고 뇌졸중은 뇌졸중이고 급성심근 급성심근대로 진단비를 받으면 그 담보만 삭제가 되면서 대부분이 보면 납입면제도 되고 하죠.
네.
그런데 삼 대 중대질병 관련된 씨아이 관련된 거는 중대한 암이나 중대한 뇌졸중이나 중대한 급성심근경색 중에 하나만 걸려도 저 담보는 없어지는 전체 일회만 지급하기 때문에 더 불리한 부분이 되겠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건지 아닌지를 우리가 꼭 따져보고, 아, 씨아이 그러면 일단 뭡니까?
네.
나한테 치명적으로 어, not bad가 아니고 not good인 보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ot good.
아.
조, 베스트는 아니지만 어쨌든지 배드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좋지 않은 거다. 그래서 따져보고 꼭 가입하시길 저희가 요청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 씨아이 보험의 문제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짚어주시길 바랍니다.
씨아이 보험의 문제점, 주계약에서 아까 종신보험을 기본 부분에서 주계약에서 선지급 형태로 삼 대 질환 보장을 먼저 주니까 사망보험금이 줄어들면서 보험료는 높고, 그다음에 아, 나는 그 게다가 종신보험 사망보험 자체가 줄어들어 버린 부분. 두 번째, 중대한 질병만 보장되고, 세 번째는 뭡니까? 뭐든 다 되는 줄 알았던 씨아이 건강보험은 절대 맞는 보험이 아니다.
네.
그다음에 리모델링을 원하지만 실비가 들어있고 이미 납입한 오래됐다는 뭡니까? 낸 돈이 아까워서 못하는데 아니, 앞으로 낼 돈을 생각해서 반드시 리모델링이 필요한 보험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삼십 대 초반에 어떤 여성 사례분을 통해서 어떻게 변경하면 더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기존에 삼십 대 여성이 어떻게 했느냐? 전형적인 씨아이 종신보험으로 사만 오천을 가입했어요. 그리고 보험료는 약 십만 천 원 정도를 했는데 어, 저분의 특징은 또 씨아이 보험의 특징은 뭡니까? 대부분이 암이나 입원비 등이 다 갱신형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더 나쁘, 더 안 좋죠. 그래서 변경 후에 봤더니 삼 대 진단 수술비와 후유장애 삼 퍼센트까지 무해지 환급을 더 확보하면서도 보험료는 비슷하게 가면서 이십 년나 백 세 만기를 했을 때 보험료가 십일만 오천 원이고, 실제로 그러면 저 부분, 저, 저, 저분은 삼 년 갱신에 백 세까지 간다 그러면 아마도 삼십 번 정도를 갱신을 하게 되면 보험료는 기하급수로 늘어나기 때문에 비교가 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십 년나 백 세 만기 비갱신으로 갔던 아주 현명한 부분이기 때문에 보험료 자체가 총 납입 보험료는 몇 억이 아껴지는 그런 효과가 있었을 겁니다.
어.